안녕하십니까. 무지카 시에스타의 객원 멤버 배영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이 방송을 위해서 마이크 장비 새로 구입하고 이런 것들 구입하면서 혹시나 저와 비슷하게 그런 장비들을 갖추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그냥 몇 가지 제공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지금 보이시겠지만 저는 지금 다이나믹 마이크만을 두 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콘덴서 마이크도 물론 있기는 한데 제 목소리는 일단 다이나믹 마이크에서 일단 내는 게 저는 조금 더 익숙해 있었고, 그 다음에 콘덴서 마이크를 굳이 사용하지 않는 것은, 물론 저도 지금 여기 앞에 콘덴서 마이크가 하나 있기는 한데 지금 이 공간이 그렇게 조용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콘덴서 마이크처럼 너무 섬세한 감도까지 잡아내고 이러는 경우에는 오히려 잡음이 좀 많은 경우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저는 일부러 다이나믹 마이크로 지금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일단 요즘에 이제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 많아지면서 여러 가지로 마이크 구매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 중에는 아마 개인 방송에 적합한 그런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를 구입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실 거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부터 세이클럽 이런 데서 이제 음악 방송도 하고 좀 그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구입했었던 요 아날로그 믹서가 있는데, 예전에 더 큰 거 썼었는데 그거는 이제 제 작업실로 갔고, 저는 지금 제 개인 공간에서는 조금 작은 저게 이제 캐논 잭 마이크 두 개 연결되고 스테레오 채널이 이제 두 개 있어서 총 6채널짜리 조그만 믹서입니다. 베링거에서 나온 MX602A라고 돼 있네요, 모델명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믹서일 거예요. 여기에 이제 보면 팬텀 파워도 있고요. 그래서 콘덴서 마이크를 쓰시는 분들이 이제 따로 건전지를 넣거나 그런 것도 물론 있지만, 정식 콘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믹서에서 나오는 팬텀 파워를 주로 이용을 많이들 하죠. 제가 갖고 있는 아까 요 콘덴서 마이크도 그런 경우입니다. 그렇게 해서 쓰게 되는데, 다이나믹 마이크를 썼을 때 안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볼륨의 힘이라든가 그런 점에 있어서 약간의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좀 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경우 중에 하나인데, 물론 이 아날로그 믹서, 대부분의 이런 아날로그 믹서에는 볼륨 노브 외에도 꽤 gain을 조절하는 노브도 있어요. 이것도 저것도 있는데, 근데 그 gain을 조절하게 되면은, 그 gain을 높이게 되면은 이제 그 뭐랄까요, 마이크에 들어가는 그런 소리들이 이제 더 많이 이제 들어가게 되죠. 예. 근데 이제 저는 물론 이쪽의 음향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그러다 보면은 저기서 나오는 잡음들이 굉장히 많다거나 소리가 깔끔하지 못하게 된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심하게 이제 볼륨이 좀 불만족스럽다는 이유로 gain을 높여버리면 깔끔하지 못한 소리들이 나는데, 요럴 때 이제 그거를 약간 보완해 줄 수 있을 만한 제품이 이제 마이크 프리앰프 계열의 어떤 그런 다이너마이트 DM1이라는 요 제품입니다. 일전에는 아마 그 이제 중간에 이제 캐논 잭을 중간에 한번 연결해서 이렇게 중계하는 그런 기기들이 좀 있었을 건데, 원리는 같아요. 사실 원리는 같은데, 요게 좀 괜찮은 게 뭐냐면은 사실은 되게 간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들도 별 손대는 거 없이 그냥 간편하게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생긴 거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사면 이렇게 옛날 톰과 제리 이렇게 만화 보시면은 그런 악당들 괴롭혀주는 폭탄 이런 거 같이 생겼죠. 네. 그래서 이렇게 까보면은 이제 요게 나오고, 요렇게 나와요. 좀 라이터 같이 생겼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설명서 같은 게 돌돌 말려 있는데 사실상 의미 없습니다. 한국어로 된 거는 없으니까 의미가 없고, 착용법은 간단해요. 그러니까 중간에 원래는 마이크를, 요 마이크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원래는 요걸로 그냥 다이렉트하게 연결되도록 했잖아요. 근데 지금 요 마이크 보시면은, 지금 소리가 나오는 요 마이크 보시면 마이크와 캐논 잭 사이에 이렇게 연결돼 있죠. 예. 이것도 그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결한 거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마이크에 이렇게 연결을 했죠. 그리고 홈 맞춰갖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예, 굉장히 간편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거를 장착하게 되면 이제 장점이 뭐냐면, 이게 자체적으로 28데시벨까지 그 gain을 높여준다고 해요. 저도 지금 그래서 장착하고 지금 써봤는데, 예전에 저도 이 다이나믹 마이크에서 조금 볼륨이라든가 그 마이크의 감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불만이 있어서 gain을 많이 높이고 썼었는데 그럴 때 이제 좀 소리가 깔끔하지 못한 그런 측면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이거 장착하고 난 다음에 아주 많이는 아닌데 조금 나아졌어요. 아주 조금은 좀 나아져 갖고 나름대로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이거 가격이 조금 싸진 않아요. 10만원대 초반 정도니까 일반인들이 이용하기에는 사실상은 이렇게 싸다고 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닌데, 전문가들이 쓰는 용도로 따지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저는 이제 다이나믹 마이크를 주로 이용을 하는데, 팬텀 파워를 지원하는 믹서라면 저기서 팬텀 파워, 그러니까 보통 V48 플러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을 건데 그거를 누르시고, 아니면은 스위치식으로 된 믹서도 있어요. 그 스위치를 올리시고 이걸 연결하면 이쪽에 팬텀 파워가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것들보다 훨씬 더 좋은 다이나믹 마이크들, 슈어에서 나온 그런 다이나믹 마이크들이 좀 있죠. 그 다이나믹 마이크들 같은 경우에는 효과를 더 좋게 볼 수 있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laughs> 비싼 마이크는 없으니까 그렇게 하고, 아무튼 그렇게 연결을 하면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이거 아마존에서 평점도 굉장히 만점씩 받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이쪽에 관심이 있고 음향에 종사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평가를 좋게 내리는데, 저도 써보고 나름대로는 만족하면서 쓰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저런 믹서가 있고 다이나믹 마이크가 있는데, 마이크에 대한 힘이나 감도나 또 볼륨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불만이 좀 있다 그러면 요게 좀 해결책이 되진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물론 구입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 돼요. 예. <laughs> 저는 이걸로 어느 정도 좀 아주 100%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약간 해결은 좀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하나 쓰고서 완벽하게 해결을 요한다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추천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조금 더 효과를 약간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마이크인데, 이것은 젠하이저에서 나온, 젠하이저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마이크죠. 거기서 나온 e835s라는 마이크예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보컬 지망생들, 그리고 보컬 녹음할 때도 이거 꽤 쓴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물론 녹음들은 다 컨덴서 마이크로 하겠지만, 이제 데모를 녹음한다거나, 이게 돈 없는 그런 지망생들이 데모를 녹음한다거나 그럴 때, 요게 지금 제가 구입할 때도 10만 원이 채 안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보컬 지망생들한테는 저렴한 가격이죠. 예. 그래서 요 제품을 이제 주로 이제 보컬리스트들, 지망생들이 많이 쓰는 추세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예.
슈어의 SM58? 그것도 이제 많이들 쓰시는데 사실 그걸 더 많이 쓰시죠. 근데 이제 그게 조금 좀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신데, 그럴 경우에 이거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참고로 이 2835가 지금 여기 달려 있는 거예요. 여기 달려 있는데 지금 저는 윈드스크린을 씌웠고요. 앞에 팝필터를 좀 달고 있죠. 저는 이제 노래 부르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이제 제 주변에 노래하는 친구들이 꽤 많아서 제가 가끔 마이크를 빌려주기도 해요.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구입한 거긴 하지만, 저처럼 이제 스피치나 방송 같은 것만 하는 사람들은 이제 주로 다이나믹 마이크를 살 이유는 크게 없을 것 같고, 이제 보컬 전공하신다거나 보컬 연습하신다거나 그런 분들이 주로 이제 많이 찾을 마이크겠죠. 지금 마이크가 제가 두 대가 있잖아요. 하나는 이제 이 젠하이저의 2835를 쓰고 있고, 지금 이 소리로 내보내는 마이크는 아주 예전에 2003년도에 우리나라 무명 마이크 업체 중에 메가테크라고 있었어요. 지금은 남아있는 회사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MT-02라는 마이크를 개발을 했는데, 당시에 슈어 SM58을 롤모델로 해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 <laughs> 롤모델로 해서 만들었다 이런 홍보를 하길래, 제가 당시에 교회 찬양단에 있을 때 교회 마이크가 하나 모자란다 그래갖고 그냥 제가 어차피 그때도 제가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겸사겸사해서 내 걸 하나 사자 그래갖고 샀는데, 당시에 5만원 주고 샀었거든요. 굉장히 저렴한 노래방 마이크 수준의 가격인 거죠. 5만원이면 그거보다 조금 높을걸? 아마 그럴 거예요. 그 정도 간당간당한 수준이에요. 그런데 구입을 하고 난 다음에 너무 만족해서 저도 그 전에 SM58 쓴 적이 있었거든요. 저한테는 이게 더 맞았어요. 그래서 2003년도에 사고서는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나사에 녹도 쓸고 좀 이랬는데도 아직도 안 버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마이크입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835S랑 조금 비교하면 저는 크게 다르진 않다고 봤는데, 이게 835 마이크예요. 마이크 테스트 835, 이게 메가테크 M1, 835, M1 이런 수준입니다. 네. 조금 차이는 있죠. 835, M1, 835, M1. 네. 지금 저 믹서를 캐논 잭 들어가는 채널 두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고음, 중음, 저음을 다 똑같이 맞춰놓고 gain도 다 똑같이 맞춰놓은 다음에 환경을 똑같이 해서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린 그런 소리예요. 물론 two 채널이 그런다고 해서 다 똑같이 소리가 나진 않겠는데 그냥 뭐 그렇다고 하여 뭐 제가 다른 걸로 또 테스트를 하고 뭐 이러기에는 뭐 <laughs> 그거는 보컬 지망생이나 다른 분들이 또 하실 거기 때문에, 예. 그런 식으로 뭐 대충 예만 드려드렸습니다. 쓸만합니다. 이 마이크. 제가 쓰기에도 주로 이제 말을 하고 이런 뭐 용도로 사용하는 저도 이 마이크는 꽤 괜찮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보컬 하는 친구한테 한번 써보라고 하루 정도 써보라고 좀 빌려줬었는데 걔는 만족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아마 요즘에 마이크 쓰시는 분들 중에, 개인 방송하시면서 마이크 쓰시는 분들 중에 가장 애용하고 있는 마이크라 그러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요 마이크, 이렇게 안 나와. 블루라는 마이크 회사에서 나온, 예, 블루 예티라는 마이크로폰, 네, 요 마이크, 네, 되게 디자인이 아주 이쁘죠. 예. 저는 디자인 때문에도 이거 구입했었는데 아마존에서 제가 100달러 정도 주고 샀었거든요. 예, 물론 이제 다른 부품까지 합하여 그렇게 주고 산 거고, 보통 100달러 내외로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 요거를 제가 테스팅을 해봤었는데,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성능의 마이크를 가진 건 사실이에요. 예. 근데 제가 이걸 왜 안 쓰냐면, 여기 보면은 이거는 USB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미니 USB를 꽂고 여기에 이제 들어야 되니까 여기로 이제 이어폰을 연결해서 이제 들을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제가 이거 왜 안 쓰냐면 이거는 USB에 연결을 하게 돼 있어요. 자, 그 말인즉슨 USB에 연결하는 그대로 이게 사운드 카드 역할까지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미 저는 사운드 카드를 제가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지금 쓰고 있는 게임을 한다거나 방송을 한다거나 또 여러 가지로 용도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는 사운드 카드가 있는데, 이거를 연결해 버리면 사운드 카드는 이제 그러니까 이걸 연결하고 이제 이걸 기본으로 잡아버리면 제가 원래 쓰고 있는 사운드 카드는 죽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활성화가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사운드 카드의 기능까지도 한다 그랬잖아요. 이걸로 음악 감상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연결을 한 다음에 이어폰으로 이제 들으면서 컴퓨터상에서 뭐 윈앰프든 뭐든 뭐 이렇게 작동을 시켜갖고 MP3나 뭐 그 무선실 음원들을 갖다가 재생시키면 여기서 연결된 이어폰으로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운드 카드 기능 하는 거죠. 문제는 여기에 무슨 뭐 라인 연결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다른 용도로 이렇게 좀 좀 뭐랄까요, 베리에이션이라 그래야 되나? 뭐 그런 용도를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사실 마이크의 어떤 퀄리티는 제가 지금 연결한 요 두 개보다 훨씬 더 좋아요. 그런데 굉장히 치명적인 문제가 노트북 하나, PC 하나만 소화를 해야 되고, 뭐 거기에 좀 버라이어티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뭐 사운드 카드에다가 뭐 별거 다 연결하잖아요. 저만 해도 제가 지금 요 데스크탑 사운드 카드에 LP 플레이어 연결하고 테이프 플레이어 연결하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이건 그 짓을 전혀 못해요. 예. 그러니까 멘트하고 음악 트는 것 외의 용도로는 사실상 못 쓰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 바깥에서 뭐 음악 감상회를 진행한다거나 뭐 그럴 때 뭔가 야외에서 마이크 시스템이 뭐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경우들이 많을 텐데, 사실 그런 경우 많았어요. 예, 제가 이제 음악 감상회 진행하면서 외부에서 그럴 때 이제 요거를 쓰게 되죠. 그래서 상당히 사용폭은 되게 좁아요. 그런데 인터넷 방송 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다수는 음향에 그렇게 막 신경을 쓰기보다는 저처럼 막 또 LP 플레이어 연결하고 뭐 다른 거 연결하고 막 이러기보다는 그냥 심플하게 연결해서 쓰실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땐 이거만한 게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볼 때도. 근데 저한테 맞는 기기는 아니었어요. 예, 사실상 그래서 저는 여기 이 나오는 단자로 혹시 여기로 출력되는 사운드를 아날로그 믹서나 다른 데로 연결해서 쓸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구입을 했으나 처참히 실패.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듣기 싫은 노이즈가 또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예 못 써요, 그렇게는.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그러니까 PC 한 대 놓고 음악 틀고 토크하고 뭐 ASMR 정도 하고 이런 정도 외에는 이 마이크의 사용 용도가 극히 줄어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바깥에서만 쓰는 걸로 그렇게 지금 마음 먹고 그냥 하고 있습니다. 원래 환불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뭐 해외에서 뭐 환불 절차도 복잡하고 그래서, 그리고 생각해보니 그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이걸 쓰기로 했습니다. 네. 어쨌거나 뭐 마이크 구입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고 개인 방송에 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실 건데, 어쨌거나 뭐 제 추천은 그렇습니다. 정말 자기가 방송하고 있는 공간이나 개인 공간이나 이런 곳이 극도로 조용하고 외부 소음 잘 안 들어오고 뭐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이 콘덴서 마이크를 요 암에다가 연결해서 이렇게 흔히들 라디오 그 DJ 하시는 분들 하시는 것 마냥 그렇게 쓰면 된다고 보고요. 다만 콘덴서 마이크는 한번 내가 콘덴서 마이크를 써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좀 좋은 걸로, 최대한 좋은 걸로 사세요. 예, 콘덴서 마이크는 좀 좋은 거 사야 돼요. 그 정도 살 거를 각오하셨으면 최대한 좋은 걸로 사세요. 그래야지 뭐 자체 노이즈도 좀 줄어들고 최대한 깔끔하게 음원 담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다이나믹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보컬 하는 사람들이 연습할 때, 그러니까 녹음할 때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그러니까 연습하거나 뭐 공연할 때 등등에 적합하고, 그다음에 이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 다이나믹 마이크를 쓰기에 적합한 사람들은 이제 저같이 여기가 섬세한 소리는 커버 못하는 쪽, 약간 아주 아주 조용한 공간은 못 되는 뭐 그런 공간에서 쓰기에 더 적합하다. 그러니까 다이나믹 마이크는 따로 추천을 드리거나 그럴 수 있는 모델은 없는 것 같고, 보컬 지망생들이 쓰는 것 중에 좀 괜찮은 거 혹은 sensibility라는 그 저기가 있어요. 마이크의 어떤 그 스펙에 보면 sensibility라고 표시된 거 있는데, 그게 이제 감도라고 나타내주고 있는 건데, 그 감도가 좀 괜찮은 걸로 사시든가 뭐 그렇게 추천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추천까지는 아닌데 제가 산 젠하이저 2835도 뭐 제가 사용했을 땐 괜찮았고요. 예. 지금은 팔지 않습니다만 요거 <laughs> 지금 15년 전에 산 요 무명 회사에서 나온 마이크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개인 방송 하시는데 뭐 다른 장비 없이 그냥 노트북 혹은 뭐 간단한 데스크탑에 그냥 음악 틀고 멘트만 해도 돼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 괜찮아요. 예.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 방송도 많이 들어주시고 유튜브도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